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이랜텍 종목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랜텍이 이제 작년에 이천이십이 년도에 어떤 뉴스를 말씀을 드렸냐면요, 이 서빙 로봇 배터리팩 공급을 시작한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어요. 자, 언제? 내년에 내년에 공급을 시작한다 라고 밝혔는데 한 달 전에 뭐라고 나왔습니까? 바로 배터리 전문기업 알엔텍이 바로 완성, 완장산단의 공장을 신축하면서 배터리 팩 공급을 시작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배터리 팩은요, 이 로봇에 들어가는 배터리 팩이기 때문에 이런 사업에 있어서 앞으로의 이런 이랜텍이 우리가 좀 주목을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배터리 팩에 들어가는 로봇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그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이 삼성전자와 첫 공개를 협약을 맺으면서 갤럭시 Z 플립 파이브 알린 로보팔을 이렇게 공개를 했죠. 자, 그래서 이 로보팔에도 들어가는 게 뭐예요? 바로 배터리 팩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배터리 팩으로 로봇 사업을 확장하는 데 있어서 앞으로의 러브콜을 굉장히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점으로 봤을 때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함께 올라가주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이랜텍을 좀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 앞으로 로봇 시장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에이아이 로봇 시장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앞으로 로봇 시장을 왜 투자해야 되고 이랜텍을 왜 투자해야 되는지 이 내용들과 앞으로 남은 내용들과 그리고 이랜텍의 차트 분석까지 한번 하나하나 보도록 할 텐데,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내용들 먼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그 전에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내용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설명 들어가기에 앞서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벤트 하나 준비해 왔는데요. 제가 매번 하루에 한 종목씩 여러분들께 종목을 선정해서 수익을 드리고 있어요. 자, 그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장기적으로 수익을 가져가도 되고 이 단기적으로 수익을 가져가도 되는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자리가 올 때마다 매번 추천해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자리뿐만 아니라 뉴스, 호재들까지 결합이 되는 이 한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께 매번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단기간으로 수익을 가져가시려면 이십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수익 가져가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 종목을 끝까지 들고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장기간으로도 가져가시면 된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제가 최근에 추천해드렸던 바로 이 포스코 디엑스예요. 제가 이 포스코 디엑스를 여러분들에게 강조해 말씀을 드렸어요. 자, 지금 보시면 여기 보시면 제가 얼마에 추천해드렸어요? 자, 여기 바로 만 천사백 원에 이 포스코 디엑스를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해드렸습니다. 자, 만 천사백 원에 포스코 디엑스를 추천해드렸는데, 요 구간에서 취해드리자마자 얼마나 올랐습니까? 무려 십 퍼센트나 올라가줬다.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께 장기간으로 수익을 얼마까지 가져갈 수 있냐 라고 했을 때, 자, 얼마까지 가져갈 수 있냐? 바로 여기 보시는 이만 칠천사백오십 원까지 목표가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단기간으로 여기서 수익 가져가시고 싶다 하시면 여기서 매도하시면 되고, 자, 최종 목표가 얼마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바로 이만 칠천사백오십 원까지 이 포스코 디엑스 목표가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앞으로 목표가까지 가기에 시간 굉장히 오래 걸리는데 이 종목이 제가 어디까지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여기까지 갈 수 있다. 무려 몇 퍼센트? 백 퍼센트는 그냥 가질 수 있단 말이에요. 자, 이게 왜 이게 가능하냐 라고 했을 때 이 포스코 디엑스의 미래가 굉장히 밝고 이 차트적인 부분에서도 분석마저도 굉장히 저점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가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 포스코 디엑스 이 아래에서 못 잡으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포스코 디엑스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마저도 매번 이 목표가를 잡아서 장기, 중장기, 단타까지 이렇게 여러분들께 수익을 잡아드리고 있는데, 목표가를 매번 이 텔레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잡아드리고 있죠. 자, 그래서 자, 여기다가 적어 놓겠습니다. 자, 여기다 자, 하루에 한 종목씩 드리고요. 이게 매번 드릴 수가 없는 게 매수 자리가 올 때마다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실전 투자 전문가가 추천하는 하루에 한 종목 받는 이 종목 이벤트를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번호 제가 크게 적어놨습니다. 자, 공일공 사공일 사일삼팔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되냐? 종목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저한테 이 아래 번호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요, 당일의 수익 그리고 중장기 그리고 장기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이 한 종목을 제가 종목이 나올 때마다 이 포스코 디엑스 말고도 아직 출발하지 않은 종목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들 하나하나 분석을 통해서 그리고 뉴스들까지 다 결합해가지고 이 종목들 다 추천해서 여러분들에게 진입가 그리고 목표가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이 점 잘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전부 다 참여하셔가지고 다 수익 가져가시면 좋겠고요. 이어서 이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하고 말씀드린 게 있었죠. 애플에서 지피티를 출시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미 여러분들 이거 딱 보자마자 제가 종목들 추천해서 여러분들 들어간 거 있을 거예요. 그 종목들 지금 슬금슬금 올라가 주고 있는데 여러분들 지금 수익 다 가져가고 계시잖아요. 자, 이런 거 미리미리 아셔야 됩니다. 미국에서 왜 이 애플이 에이아이 쪽으로 넘어가는지 이거 제가 다 미리 딱 정보 딱 알아와가지고 미국 뉴스 시황 알아봐가지고 미리 딱 추천해드렸더니 올라갔잖아요, 오늘도. 그래서 이런 걸 좀 미리미리 아셔야 되고, 지금 애플 상황이 또 어떤지 좀 말씀을 드리면서 계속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그 중에서도 지금 애플이 인공지능을 출시하면서 주가가 올라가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앞으로 인공지능은요 정말 우리에게 엄청난 혁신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인공지능이 어디까지 할 수 있을까? 우리, 우리에게 어떤 도움을 많이 줄 수 있을까? 시대 교차, 세대가 바뀔 수 있겠구나, 이 생각을 좀 해야 되는데, 자, 우리가 보시면 여러분들 이 프로젝트를 좀 아실 필요가 있다. 우리가 지금 미래에 앞서서 많은 이 에이아이 산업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또 뭐가 있어요? 뭐 이제 건축에는 네옴시티가 있고, 미래 혁신적인 도시 네옴시티가 있고, 그리고 이차전지, 이차전지의 에이아이로 비롯한 뭐요? 자율주행이 있고요. 그리고 또 뭐예요? 메타버스가 있습니다. 메타버스가 있고, 그리고 공장, 그리고 이런 생산 능력도 앞으로 로봇이 할 수 있고, 또한 지금 보세요. 어떤 기사들이 나오고 있어요? 이 항공기도 로봇이 조정할 수 있대요. 그래서 세계 파일럿 로봇의 개발에 나섰다라고 돼 있는데, 이런 조종, 이제 자율주행이 만약에 실현이 안 되면은 로봇들이 운전하는 이런 상황에서 로봇들도 딱 하겠죠. 그래서 앞으로 이 노가다 뭐 이런 건축을 만드는데도 사고가 안 나잖아요. 발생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로봇이 대체할 수 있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많은 사업들이 앞으로 준비가 돼 있단 말이에요. 어디서? 에이아이와 로봇을 비롯한 이런 사업이 앞으로 준비가 돼 있는데, 자, 그 중에서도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이게 있었어요. 뭐예요? 애플의 더블유더블유디씨 발표가 있었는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애플의 더블유더블유디씨 오월에 나왔습니다. 오월에 이거 보고 나서 여러분들 전 충격 먹었습니다. 뭘 충격 먹었냐면, 여기 보이시는 이 애플이 출시한 이것, 바로 에이알. 에이알 쪽에서 지금 연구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계속 계속 애플이 추구를 하고 있어요. 왜 이런 걸 계속 만들까요? 이거 얼마인 줄 아세요? 무려 육백만 원, 육백만 원. 육백만 원짜리 에이알이에요. 성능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이런 걸 누가 사냐 하는데 다 지금 다 쓰고 있다. 머리 쓰고 있다. 왜 이런 걸 만드는지 여러분들 지금부터 계속 보셔야 되는데, 미래 혁신을 위해서 미리미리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애플이. 애플이 지금 가만히 있을 수가 없죠. 에이아이 산업이 돈이 되니까 미리 이런 거 만들어 두고 있는 거다. 앞으로는 미래에서는 안경 쓰고 다니면서 뭐예요? 인공지능과 얘기할 수 있는 영화처럼 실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요, 지금 애플이 지금 어디로 계속 투자하고 있어요? 인도로 투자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왜 인도로 투자할까요? 인도가 계속 지금 인구수 많아지면서 투자를 하고 있죠. 그 중에서도 애플이 인도를 투자하는데 어떤 걸 투자하냐, 뭐 카드도 있고 핸드폰도 있고 다양한 투자를 하는데, 자, 여기서 힌트를 또 얻을 수 있는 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선진국이 어디로 투자하고 있다? 바로 에이아이 투자하고 있다. 로봇에 투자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것도 비공개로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이 에이아이 기술, 기술은 정말 앞으로 미래를 바꾸고 이 선진국을 더 선진국으로 만들고 국가의 돈을 쓸어 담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에이아이 산업은 앞으로 계속 진행될 거예요. 그럼 여기서 이미 힌트를 제가 딱 가져왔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에이아이 종목도 추천해 준 것도 뭐예요? 이런 것 때문에 다 추천해 드려요. 괜히 추천해 드리는 게 아니에요. 이런 배경이 있기 때문에 이거 확실하게 오른다 이렇게 말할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다 수익 가져갔잖아요. 오브젠, 최근에 오브젠도 수익 가져가고 또 뭐 가져갔어요? 지금 다 가져갔어요. 다 가져가서 과거 영상들 보시면 제 거 다 보시면은 다 수익 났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 채널 이 실전투자 전문가 채널에서도 제가 이슈 체크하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언급을 했어요. 그래서 이 오브젠부터 시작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에이아이 종목들 세 가지 추천해 드렸거든요. 이거 다 올랐잖아요. 이런 게 다 여러분들 다 이런 분석이 있었기 때문에 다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다. 그래서 이미 힌트를 계속 주고 있고 이 종목들 중에서 제가 하나하나 선택해서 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종목들만 매수하면, 제 말만 믿고 매수하면 거의 다 그냥 수익 가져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걸 좀 분석을 확실하게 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그냥 이 종목 좋다 이렇게 매수하는 게 아니라 미리미리 이런 이슈들을 체크하고 눈치 게임으로 여러분들이 딱 미리 선수 쳐서 매수를 해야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 다 오르고 이거 뭐 매수하면은 여러분들 다 손실 납니다. 이런 거 이렇게 하지 마세요. 투자 이렇게 하지 마시고 앞으로 여러분들 미리 알아보세요. 미리 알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떤 걸 말씀을 드렸어요? 인터넷 출시를 지금 서비스를 계속 진행하고 있는데 일론 머스크가 계속 스페이스X 계획을 세우고 있죠. 왜 세우고 있어요? 스페이스X가 뭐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잠깐 설명해 드리자면 인터넷, 바로 네트워크망을 세우기 위해서 인공, 인공화성을 계속 계속 날리고 있죠. 그래서 앞으로 지구 전체가 바로 인공위성으로 덮여가지고 이 지구 전체로 인해서 뭐예요? 여기서 인터넷 통신이 더 빠르게 진행될 수 있는 프로젝트가 바로 스페이스X잖아요. 그래서 이 스페이스X가 인도를 진출한대요. 이 말은 뭐냐? 인도의 에이아이 산업들이 계속 발전될 거다. 바로 눈치를 깔 수 있죠. 그래서 뭐예요? 인도를 공략하는 이유가 뭐예요? 바이든이 공략하는 이유가 이러한 이유 때문이다. 그래서 바이든, 여기 보시면 애플, 구글 씨이오까지 다양한 사업 중에서 에이아이 산업을 진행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된다. 그래서 심지어 자, 이런 이런 것도 준비했죠. 자, 보시면 이 회의가 끝나고 바이든이 어떤 걸 줬어요? 에이아이 티셔츠를 줬어요. 인도한테 에이아이 티셔츠를 줬어요. 자, 이거 진짜 힌트 제대로 나왔죠. 에이아이라고. 에이아이 딱 박아놓고 이니셜 딱 박아놓고 티셔츠 딱 선물해 준 거 보세요. 그래서 미국에서 지금 계속 계속 인도한테 에이아이 투자를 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는 알 수 있는 게 앞으로 에이아이 세대는 계속 진행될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애플이 지피티 출시하는 거, 이거 우리 미리 알 수 있었다. 이거 이슈 나왔지만 우리는 더 빨리 알았다. 왜? 제가 이미 시황을 분석했기 때문에. 이 시장의 분석, 바로 미국의 시황 체크를 미리 알고 미리 실시간으로 봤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공유해 줄 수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보를 더 빨리 알아서 매수를 진행할 수 있었다. 그래서 수익 정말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이런 분석들 여러분들 어느 정도 이 에이아이를 투자해야 되는지, 왜 로봇들을 투자해야 되는지 어느 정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내용들을 좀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로봇을 어떤 종목들을 좀 투자해야 되는지 제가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종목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종목 설명하기에 앞서서 제가 이천 퍼센트 수익 내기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데, 자, 이 프로젝트는 선착순 상관없이 제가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이 대량 매집을 포착한 종목이고, 이 수상한 흔적이 보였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이 제 포트폴리오에 이렇게 저장을 해두고 이렇게 묶여놓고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리고 있고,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미국의 시황 체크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테마의 강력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이 종목을 선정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최근에 이 에코프로, 금양, 에코프로 비엠처럼 다양한 종목들이 엄청난 상승이 보여줬죠. 자, 그래서 최대 천오백 퍼센트 이 종목들처럼 천오백 퍼센트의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심지어 그보다 더 높은 수익을 예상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현재까지도 이 최저점을 유지 중이기 때문에 이 최저점 구간에 진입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발빠르게 움직여서 이 종목 포착하고 여러분들께 이천 퍼센트 수익 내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다라는 거죠. 왜? 최대 천오백 퍼센트 이상, 그 이상도 수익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자, 여기 보시면 이 에코프로를 좀 보시면 이 차트가 어떻게 됐습니까? 제가 이 표시한 동그라미 부근에서 강력한 슈팅이 나와줬어요. 여기서부터 거래량 튀지 않으면서 조금씩 흘러가다가 이렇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무려 이 만원 이전부터 샀다라면 더 갔겠죠. 하지만 우리는 이런 부분에서 사야 된단 말이에요. 이게 빨리빨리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이 기간도 너무 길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러한 부분을 찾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동그라미 부분을 보시면요, 천천히 올라가다가 펌핑 한 번 해주면서 십만 원에서 이 에코프로가 백만 원까지 가까이 가는데 무려 구백 퍼센트 와줬죠. 자, 이러한 에코프로 차트를 보신 다음에 여기 보이시는 제가 가져온 이 종목을 보시면요, 이 출발 직전인 차트입니다. 자, 그래서 이 차트를 보시면 지금 현재 이렇게 박스권을 유지하고 있고 여기서 매물대를 쌓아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물량들을 계속 모아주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뭐라 했어요? 미국의 시황 체크를 통해 지금 주목을 받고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 바이든의 언급과 그리고 옐런, 그리고 지금 현재 이 대한민국에서도 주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시너지가 굉장히 큰 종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까지도 물량들 계속 모아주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 이 출발을 한다라면 정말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가져왔다라고 제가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고, 다시 오질 않을 이 기회가 생겼기 때문에 제가 이 무료 이벤트로 여러분들에게 한 분 한 분 다 보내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에코프로 금양, 에코프로 비엠처럼 엄청난 수익을 가져다준 이 종목들처럼 나도 이 종목 출발 직전 차트 딱 보이시죠? 자, 이런 상승 랠리에 있어서 엄청난 수익, 폭등에 있어서 이천 퍼센트 프로젝트 나도 한번 참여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위에 번호 제가 오픈해 놨습니다. 제 개인 번호에 공일공 사공오일 사일삼팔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되냐? 바로 추천주라고 이렇게 세 글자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빠짐없이 제가 여러분들께 이 다시 오질 않을 이런 기회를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면서 무료 이벤트입니다. 자, 무료 이벤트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점 꼭 참고해 주시고요. 현재 최저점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프로젝트를 참여하셔가지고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이 장투와 그리고 이 중장투로 나뉘면서 강력한 빠른 상승 랠리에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시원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누구에게도 다 기회가 있는 이러한 종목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위에 번호 자 크게 오픈해 드렸죠. 공일공 사공오일 사일삼팔로 추천주라고 이렇게 세 글자 적어주시고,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랜텍 종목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랜텍 같은 경우에는 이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시작해가지고 얼마까지 올라갔냐? 무려 육천 원부터 엄청난 상승이 와줬던 그러한 기업이에요. 육천 원부터 이만 사천 원까지 올라가줬죠. 자, 엄청나게 많이 올라가줬는데 이 사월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천이십이 년 사월부터 시작해가지고 주가를 끌어내려요. 언제 동안? 이 년 동안. 자, 그래서 이 년 동안의 하락이 지속됨으로써 여기서 주가의 모멘텀이 지금 지속되고 있는데, 여기서 지금 뭘 형성해주고 있어요? 박스권을 형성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선을 딱 그어드리자면, 자, 여기를 좀 여러분들이 좀 보셔야 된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박스권으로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박스권에서는요 항상 지지저항이 일어나면서 지켜주는 구간들이 있었어요. 자, 그 구간이 바로 아래에는 이 구간이었고요. 그리고 위에서는 위 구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는 항상 지지저항이 일어나면서 반등이 왔었다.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부분이 도달을 함으로써 주가를 크게 올렸다. 그러면서 호재도 작용해 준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앞으로의 이제 상승 모멘텀이 지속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 부분을 돌파해 줬단 말이에요. 어디서? 여기서 돌파를 해줬다. 자, 그렇다는 건 이 돌파를 하자마자 거래량이 터지고, 이 터지자마자 우리는 어떻게 생각할 수 있다? 아, 추세가 변환됐구나. 자, 그러면 우리는 추세 변환됨으로 있어서 주가를 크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이런 장에 지금 보고 있다 라고 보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앞으로의 이런 상승 모멘텀에서 이런 수익을 좀 가져가야 된다고 말씀드렸고, 일 차 상승이 지속됐고 이제는 이 차 상승이 추가적으로 나와야 되는 이런 모멘텀이 앞으로 지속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그런데 이게 이제 상승이 이렇게 쭉 가줬으면 좋겠죠. 이대로 쭉 가면 좋겠는데 이게 이제 우리, 우리 뜻대로 되지가 않죠. 왜냐? 세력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주가는 항상 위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반복을 하면서 우리에게 고통을 줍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에서 신규로 들어가는 사람들이 어떻게 수익을 내야 될지 이런 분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저는 수익을 내기 위해서 이 세 가지 철칙을 지킵니다. 자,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뉴스고요. 두 번째 수급, 차트 분석, 세 번째는 차트 분석. 이 세 가지를 좀 보는데, 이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 뉴스를 보고 사람들이 관심을 갖, 갖기 때문에 이런 거래량이 몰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주가가 크게 올라가 주는데 이때를 노리는 거죠. 그래서 이 세 번째로 이 두 가지가 성립이 되면 사람들이 몰리기 때문에 주가의 변동성이 커집니다. 이때 우리는 들어가는 자리를 찾아서 차트 분석을 통해 매수 자리 목표가 그리고 매도 자리를 잡아가지고 수익을 창출해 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수익을 내드리기 위해서 이 세 가지 뉴스, 수급, 차트 분석 이 세 가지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제가 이렇게 번호를 이렇게 공개해 드렸는데요. 여기 아래에 공일공 사공일 사일삼팔로 저한테 이랜텍이라고 이렇게 세 글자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매수자리, 매도자리 목표가를 잡아서 드리고 있는데, 제가 말씀드린 부분에서 매수자리만 기다리시면 딱 여러분들 딱 걸어두시고 볼일 보실 때 주가가 내려가겠죠. 내려가면 동시에 체결이 된과 동시에 제가 말씀드린 구간부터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는 이런 모멘텀과 함께 수익을 매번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번호 화면 정지 버튼 눌러주시고 이 화면 정지 버튼 눌러주시고 이 번호에다가 저한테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 이랜텍 말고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다른 종목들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 자, 그 중에서도 모든 주가들이 분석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종목들 중에서도 이렇게 급등이 나오고 이날 호재가 나와서 급등이 나온 종목이 있을 거고, 아니면은 호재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하락이 나온 종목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통 여러분들이 이 매매를 하실 때 실수하시는 게 이렇게 매매를 했다가 이렇게 호재로 인해서 매매를 했다가 이렇게 개미털기로 당하면서 하락장에서 여러분들 손실 가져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더 올라갈 것 같으니까 이렇게 매매를 통해서 손실, 바로 이 개미털기를 당하기 마련입니다. 자, 그래서 저는 보통 이 매수 자리가 올 때 이 매수를 진입해서 이렇게 개미털기가 끝난 후에, 자, 여기 보시는 개미털기가 끝난 후에 이 아래에 있는 차트처럼 이렇게 주가가 반등이 나오는 이 재료와 함께 이 시장의 분석과 함께 이 반등이 나오는 구간을 찾아서 여러분들께 이 종목들의 매수 진입가와 매도 진입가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서 그와 동시에 제가 말씀드린 구간에서 체결과 동시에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는 이런 매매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이 매수 진입가를 올바르게 투자하실 수 있게 매번 매수가, 매도가, 목표 기간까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수익을 가져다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위에 번호 제가 적어놨잖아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사공일 사일삼팔로 제가 말씀드린 종목 이름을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종목 이름을 저한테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매수 진입가를 딱 말씀드리는 순간 그 말씀드린 구간까지 기다렸다 체결이 된과 동시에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이런 매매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와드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 매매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반등이 바로 나오는 구간을 기다리기에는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하락이 나오는 시간을 오래 기다리죠. 이렇게 하락이 나오는 시간을 오래 기다리죠. 자, 그래서 이 하락 구간이 나올 때 매수 진입가, 제가 말씀드린 이 매수 진입가가 오기 전에 우리는 또 다른 매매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다음날 급등이 나오는 이러한 종목들을 찾아가지고 다음날의 수익을 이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또한 상한가 삼십 퍼센트 수익을 가져가는 이런 매매를 하시면서 매수 자리를 좀 기다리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기다리는 동안 여러분들 매매를 계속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기다리는 동안 당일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이 급등이 나오는 이 조건 검색식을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 텐데, 이벤트로 제가 지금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조건 검색식은요, 종목을 찾을 때 간편하게 찾으면서 여러분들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게 만든 게 바로 이 조건 검색식인데요. 제가 이렇게 화면에서 여러분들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추가로 해서 검색을 하면 이런 식으로 검색창을 켰을 때 종목을 선정해냅니다. 그래서 이 선정된 종목들은요, 정말 까다로운 조건 검색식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조건 검색식에 있는 종목들로 매수를 한다라면, 그날의 당일에 이 검색식으로 매수를 한다라면 뭐 하루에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으로 꾸준히 단타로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 단타 수익을 잡아주는 종목이 바로 이 조건 검색식으로 이루어진 종목들이다. 그래서 이렇게 다른 조건 검색식들 여러분들 보시면요, 굉장히 많이 떠 있을 거예요. 하지만 제가 이렇게 켜드린 조건 검색식 같은 경우에는 종목을 선정하는데 굉장히 까다롭기 때문에 이렇게 두 종목, 세 종목 적으면 한 종목까지 아예 안 뜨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날에 뜨는 조건 검색식에 떠있는 이 종목들로 하여금 여러분들이 매매를 한다라면 이런 식으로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왜냐면 여러분들이 제대로 신호를 잡아주는 그런 검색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조건 검색식을요, 제가 이렇게 모아놨습니다. 어떻게 모아놨냐 라고 했을 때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키움증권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이 조건 검색식을 이렇게 하나하나 만들어 놨는데요. 이 장전 검색식, 그리고 단타 시초가에 할 수, 매수할 수 있는 검색식, 그리고 이 장중의 검색식, 돌파매매 검색식 다양하게 여러분들께 무료 나눔 해드릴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 가지 값들이 교정해서 세팅이 되어서 이런 수익을 내는 데에 지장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종목을 뽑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단타 검세팅을 세팅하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피디에프 파일로, 아까 보여드렸던 피디에프 파일로 다 정리해 두었다라는 거죠. 자세하게 제가 이 검색 제기를 해 놓았으니까요. 검색식을 뽑힌 종목을 단타로 한번 쳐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정말 여러분들이 이 신세계를 제가 드린 검색식을 활용해서 경험하시게 된다라고 제가 이렇게 자신있게 말할 수 있는 거고, 이렇게 당일에 찾을 수 있는 종목들의 검색식들, 그리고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던 이 매매 기법의 검색식도 다 적용이 되어 있는 게 다 하나로 모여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죠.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다. 자, 그래서 이 피디에프 파일을 받아서 나도 한번 적용해 보면서 매매를 좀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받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제 채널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에다가, 자, 위에 제가 번호 크게 띄워놨습니다. 자, 공일공 사공오일 사일삼팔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되냐? 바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요, 제가 한 분 한 분 여러분들 이 피디에프 파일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다 받아가셔서 이 매매를 통해 꾸준한 수익 그리고 적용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